안녕하세요, 부지런한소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SketchUp Construction 도구 중에서 예, 예, 이 Dimension, 예, 치수라고 하는데요. 이 치수 tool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Dimension 치수 tool은요, 예, 글자 그대로 아, SketchUp에서 모델링 했던 그 객체들의 아, 치수를 뽑아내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똑같이요. 사각형을 하나 그려놓고 삼천을 하나 그려놓고 예, 위로 삼천, 예, 요런 정육면체를 하나 그려놓고 치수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쓰는 방법은요, 클릭을 하시고요. 자, 시작점을 클릭을 하시고 끝점을 클릭하시고 요렇게 길이대로 빼면 예, 정확히 삼천이라는 길이를 표시합니다. 자, 세로로도 가능한데요. 자, 여기서 클릭하시고 여기서 클릭하시고 요렇게 뺐더니 예, 세로선도 예, 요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로 세로 다 되죠? 예, 물론 뭐 이것도 당연히 나오겠죠? 자, 요렇게 뽑아내니까 각 축대로 요런 식으로 치수를 뽑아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도 되고요. 뭐 다 됩니다. 다. 예, 자유자재로 뽑을 수 있습니다. 자유자재로 뽑을 수 있고요. 자, 이걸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예, 클릭을 했더니 자, Entity Info를 열어놨더니 Linear Dimension이라고 해서 예, 선 치수다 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자, 텍스트 이 값이 얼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도 일일이 다 조절하는데 여기서 조절하지 않고 Dimension은 어디서 조절하냐면은요, 윈도우의 Model Info에서요. 자, 여기 위에서 네 번째 Dimensions라는 항목이 있죠. 예, 여기서 관리합니다. 자, 이거하고 이 전 시간에 봤던 이 텍스트하고 비슷합니다. 생긴 게. 여기도 Text Readline Dimension 이렇게 있고 여기도 뭐 Text Readline 이렇게 있는데 좀 헷갈리는데 아, 분명히 차이가 있으니까 잘 한번 차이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Dimension에 폰트는 똑같고요. 자, 클릭하시면 예, 텍스트에서 봤던 거랑 똑같죠? 자, 이렇게 글씨를 바, 어, 꽃보다 돼지라는 폰트가 있네요. 자, 얘를 선택하고 굵게 해서 오케이 하고, 자, 여기도 보시니까 바로 반영이 안 되죠? 예, 텍스트 했을 때랑 똑같습니다. 텍스트 했을 때랑요. 자, 이렇게 옮겨놓고 좀 해볼까요? 예. Select All Dimension을 선택을 하고요. 치수가 다 선택이 되죠? 자, 그리고 업데이트를 하니까 꽃보다 돼지 볼드체 십이 폰트로 예, 글씨가 다 바뀌었습니다. 자, 이건 어디에서 영향을 받는다고 했죠? 예, 여기는 유닛의 요거에 영향을 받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거는 바로바로 변하죠. 아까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예, 새로 그림을 그렸어야 되는데, 아, dimen, 새로 텍스트를 썼어야 되는데 dimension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바꾸는 족족 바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영으로 표시하고요. 자, 보통 캐드에 자, 소수점 뭐 두 개짜리까지 표현을 하되, 자, 한국 같은 경우에는 밀리미터가 아, 어떤 표준법으로 돼 있으니까 밀리미터를 도면에 다 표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우고 이렇게 쓴다는 얘기입니다. 센티미터로 바꿔도 되죠. 예, 밀리미터로 바꿔도 되고요. 예, 자유자재로 여기서 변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닛이라는 항목은 자, 텍스트에도 영향을 미치고 dimension에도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텍스트 같은 경우는 유닛의 변경사항을 텍스트를 새로 썼어야 됐지만, 예, dimension, Dimension 같은 경우에는 유닛에서 변경하면 바로바로 바뀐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dimension을 보고요. 자, 여기도 똑같은 leader line이 있죠? 자, leader line에 아까 봤던 자, dot도 있고 close arrow도 있고 open arrow도 있고 슬래시라고도 있네요. 자, 슬래시를 하니까 자, select all dimension하고 업데이트를 하니까 예, 요 끝에 치수선 끝에 여기 슬래시로 아, 표시가 바뀌었습니다. 자, 그런 내용이고요. 자, 그 밑에 보시니까 dot로 바꿔놓을까요? 예, dot로 바꿔놓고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색깔도 바꿀 수 있죠? 뭐 녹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예. All 선택하고 업데이트를 했더니 녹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눈이 너무 부시네요. 자, 좀 짙은 녹색으로 해놓고요. 자, 그리고 여기 dimension에 보니까 Align to Screen이라는 옵션이 지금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Align to Screen은 뭐냐면 화면을 이렇게 옮겨도 이 치수가 항상 이 화면을 바라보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지금 삼천들이 다 화면을 쳐다보고 있죠? 화면을 어떻게 돌려도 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아, 작도를 하지 않으니까 예, 캐드에서 시작된 그 표기법, 예, 치수 표기법에 의하면 자, 이런 식으로 치수를 표기하지 않으니까요. 자, Align to Dimension Line 이래서 치수선에다 정렬을 하겠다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 옵션을 보니까 above가 있고 center가 있고 outside가 있습니다. above부터 해보죠. 다 선택하고요. 업데이트를 했더니 예, 치수들이 치수선 위에 이렇게 정렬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 볼까요? 화면을 안 따라오죠? 예, 글씨가 예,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돌리면 자, 이렇게 마우스를 돌려도 따라오는데 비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자, 이렇게 수평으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above니까 다 치수의 위로 올라갔죠? 자, 이게 above로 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센터를 하고 이렇게 하면 치수선 이렇게 가운데 치수가 입력이 되고요. 자, outside라고 하면 이렇게 밑에다가 입력이 됩니다.
자, 그러나 보통 이렇게 쓰죠. 예, 표준으로 이렇게 치수선 위에 치수가 이렇게 써져서 예, 치수 표기가 되는 게 표준 예, 치수 입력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치수선 같은 경우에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요, 여기 보면 텍스트 포지션이 따로 나옵니다. 그죠? 지금 센터라고 되어 있는데 outside start, outside end라고 되어 있는데요. 엔드라고 했더니 예, 치수를 이렇게 바깥으로 빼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게 아, 칸이 너무 작아서 다 임, 이 글씨가 아, 이 치수선 밖으로 벗어나곤 할 경우에 이렇게 밖으로 빼서 치수를 표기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요. 예, 센터로 안에 몰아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는 거고요. 자, 지금은 직선하고 있는데요. 이 치수선은 요런 게 있습니다. 자, push pull을 선택을 하고요. 단축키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천만큼 움직이니까 천만 할까요? 천하고 엔터를 하니까요. 자, 얘는 좀, 자, 여기가 사천으로 자동으로 바뀝니다. 자동으로 바뀌죠? 자, 똑같은 거를요. 자, 여기서 삼천, 삼천을 해서 자, 위로 삼천을 뽑고, 자, 여기서 지난 시간에 봤던 이 텍스트로 이 선을 뽑아버리면은요. 삼, 아유, 잘못했네요. 자, 텍스트로, 텍스트로 이 선을 뽑아버리면, 예, 삼천을 뽑아버리면 얘를 푸시로 옮기더라도 예, 이 수, 이 글씨는 바뀌지 않습니다. 얘는 치수가 아니라 그냥 이 숫자 자체가 글씨로 인식돼 버리기 때문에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나 이 dimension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이, 이 치수가 달라지는 거를 예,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천 했더니 다시 제대로 돌아왔죠? 자, 이렇게 바꾸는 거고요. 자, 지금은 직선이나 요런 것만 뽑았고요. 선을 한번, 아니, 원을 한번 뽑아볼까요? 자, 오백짜리 원을 그렸습니다. 자, 오백짜리 원을 치수를 갖다 대고 서클에 갖다 대고 되니까, 자, diameter가 천짜리 아, 서클이다. 지름을 얘기하는 거죠. 자, 지름을 얘기하는 거고요. 얘도 오른쪽 클릭하면 자, 타입이라고 나옵니다. 타입이라고 나오면 여기 radius를 선택을 하면 반지름을 표현하는 거고요. 타입에서 dimension을 선택했더니 diameter라고 표시합니다. 자, 여기 밑에 보니까 Export Dimension Setting이라고 해서 확장 기능이 있는데요. 클릭을 해봤더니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니까 Show Radius, 그 다음에 Diameter Prefix라고 해서 prefix라고 해서 요거 기호를 표시하겠냐 말겠냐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체크를 끄면 예, 그냥 천이라고만 나오죠. 체크를 키면 diameter라고 나오고요.
반지름을 많이 쓰니까 이렇게 알 오백이다. R 값을 찾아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뭐 가까이 있을 때 안 보이게 하는 거, 너무 작을 때 안 보이게 하는 거, 그런 기능들이고요. 얘는 자, Highlight Non Associated Dimension이라고 해서 자, 지금 서클이 있는데요. 이 서클을 지워버리면, 자, 이걸 체크를 해버리면요. 자, 이런 식으로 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없는데 치수선만 남아있는 경우에 아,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해라 라는 기능입니다. 자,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요게 아, 캐드의 치수 이 dimension을 쓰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그 SketchUp 팁앤테크 게시판에 보시면 이 폰트, 자, 지금 화면을 움직이면 얘가 따라서 작아지고 커지고 하는데요. 이거를 고정시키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예, 팁앤테크 게시판에 올려놨으니까 예, 그쪽 강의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